네, 김동률님 거 지금 작업을 하고 있죠. 김동률님 거를 하고 있어요. 아휴, 김동률님 거 좀 앵글을 잡고 하고, 김동률님 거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 세 번째 제가 보내드린 컨트롤러가 아니고 두 번째 보내드린 컨트롤러도 지금 양호하게 잘 됐어요. 이 컨트롤러 기준으로 해서 내일 야외 주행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야외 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제가 요거는 맨 마지막으로 드렸던 컨트롤러 한번 해보시라고, 드렸던 컨트롤러인데, 요거는 배제시켜 놓고 넘버 3번이라 적어놓고 요거는 넘버 2라고 적어놨어요. 넘버 2. 그리고 1번으로 꼽힌 컨트롤러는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근데 요거는 일단 무부하 테스팅을 해봤고요. 해봤으니까 요거 가지고 내일 김동률님 배터리를 안착을 시킬게요. 그래서 내일 가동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일단 공회전 테스트부터 먼저 한 발이 하고 배선 정리해서 넣은 다음에 내일 김동률님 거 구동 테스트 할 준비를 미리 해 놓을게요. 일단은 컨트롤러들을 다 빼놓고요. 브레이크 라인 빼고요. 스로틀 라인 뺍니다. 스로틀 라인 빼고요. 그 다음에 듀얼 스위치 라인 뺍니다. 듀얼 스위치 라인 빼고요. 그 다음에 모터 홀 센서 녹색, 노란색, 파란색 빼고요. 이렇게 해서 듀얼 컨트롤러 분해했고, 일단 제 MJ1 21A 중방전으로 된 거 배터리를 일단 탈외를 시킵니다. 탈외를 시키고, 자, 김동률님이 수급해온 배터리죠. 김동률님 배터리. BMS가 왜 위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밑에 판에 깔아야 되나? 이렇게 밑에 판에 깔아야 되는 것 같아요. BMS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BMS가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해서 공간을 마련해 놓으신 것 같은데, 배터리를 구성을 하셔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서 충전 포트도 일단은 제가 빼놓겠습니다. 일단 빼놓고요. 충전 포트 안에다가 일단 밀어 넣어 놓고 배터리만 구성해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컨트롤러 넣는 건가요? 김동률님이 없으셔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BMS 이거를 안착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지금 제가 난감합니다. 위에 올리면 배터리가 안 닿고, 일단 김동률님한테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coughs> 예, 김동열님. 여기 김동열님 거 이거 배터리요. 안에 BMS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분리돼 있잖아요. 분리형이잖아요. 예. 그 BMS를 이걸 어떻게 처음에 안착을 시키셨는지. 예. 컨트롤러를 눕혀라고요? 예. 컨트롤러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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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 맨 위에, 뚜껑 위에. 아, 그럼 발열과 BMP 그러면 컨트롤러 위에 보온재가 덮어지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컨트롤러가 예. 발열 넣는 칩을, 예. 냉각판. 예. 그래도 위에다가 보온재를 덮는 격인데, 스폰지 갖고 컨트롤러 위에 보온재 덮는 격인데 방열이 잘 안 빠질 낀데, 일단 그렇게 해서 <laughs> 할게요. 근데 예, 그렇게 해서 할게요. 근데 조금 컨트롤러는 뭐 이렇게 노출이 많이 돼 있는 게 좋거든요. 쇠하고 붙여 있는 거나 위에 스폰지로 덮어 놓으면 조금 열이 잘 안 빠지죠. 그 부분은 인지를 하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면 되겠네. 그러면 되네. 그래. <laughs> 방열판 까시고 하셨다고. 그럼 이 컨트롤러를 바닥에 먼저 깔고 배선을 깐 다음에 BMS를 올려라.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이제 충분히 이해 갔습니다. 예, 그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예, 이걸 어디, 예, BMS를 세로로 세우고 옆으로 넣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거 감이 안 잡혀가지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근데 아, 글로 가가지고 그렇게, 요렇게 넣자고, 요렇게 합을 보셨구나. 예. 예. 비면 넓적하고 좋은 건 넣어놨네요, 그래도. 네. 예.
그러면 일단은 컨트롤러를 넓적하게 눕혀서 바닥에 붙이고, 그 다음 배선을 올리고 BMS를 올려란 말이죠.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걸 한번, 예, 그래, 일단 넓적하게 눕히면 많이 자리는 나오겠네요. 예. 예, 그리고 요 충전 포트는 이쪽으로 옮기신 거는, 덜 그치라고 뚫으셨는가 봐요. 아, 예. 아, 예, 여기서 바람 좀 내보내려고요. 예, 잘하셨네요. 예. 그렇죠. 열 빠지는 구멍이 있으면 낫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네. 예, 그렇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 작업해 볼게요. 네, 네, 네. 자, 김동규 통화를 했는데, 배터리 컨트롤러를 바닥에다가 일단 먼저 놓고 배선 작업을 먼저 하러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가서 판에 노출되는 것보다 뒤집는 게 낫겠네요. 약간 뒤집어서 여기 위에 올린다는 식으로 이렇게 이걸로 뒤집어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해서 이쁘게 딱 놔두고, 자, 일단 넘버 2번 컨트롤러 일단 조합해 보겠습니다. 넘버 2 컨트롤러를 넣어 보겠습니다. 컨트롤러를, 자, 플러스 모다부터 조립할게요. 모다부터 조립해서 놓고 파란색 모다 삼상선부터 조립합니다. 그 다음 녹색선 조립하고요. 그 다음에 회색선 조립했고요. 네. 회색선 조립했고, 그 다음에 노란색 조립하고 녹색선 조립하고, 조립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구성을 했네요. 이렇게 구성하고 선 정리를 일단은 이렇게 하고 넣어줘야 될 포지션에 지금 듀얼 스위치 조립하고요.
스위치 조립하고 후미등은 일단 빼겠습니다. 라이트 선들도 일단 꼽아야 되나? 라이트 선 일단 꼽겠습니다. 서브 전원선 꼽고요. 그다음 후미등선 또 꼽아야 되는데 후미등선은 일단 놔둘게요. 후미등선하고는 놔두겠습니다. 일단 어차피 이거 뺐다 뺐다 하면 글루건 칠하면 제가 반복적으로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서 눕혀란 말이죠. 눕혀서 바닥에 놓고 눕혀서 일단 눕혀서 바닥에 놓고 모다 배선을 조금 정리를 해서 함의적으로 놔두고 배터리를 약간 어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배선을 일단 측면에 가지런하게 넣습니다. 일단 브레이크 케이블은 나중에 넣어야 되니까 나중에 좀 빼놓고 하단 배선부터 넣어놓습니다. 일단 충전 부분도 일단은 배제를 시킵니다. 배제를 시키고 일단 컨트롤러를, 스로틀을 BMS를 넣는데 여기가 약간 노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전압이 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압이 통하는 거, 여기 비닐이가 덮어져 있네요. 비닐이가 덮어져 있어서 바로 납된 단자하고는 뭐 어디 부딪힐 일은 없네요. 비닐을 덮어 놓으셨네요. 덮어 놓으셨구나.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한번 해봅니다. SD90S가 아니기 때문에 쇼트가 날 겁니다. 그래서 좀 싫어합니다. 쇼트 나죠. 싫어합니다. 이런 거. 쇼트가 나면 BMS에다가 안 좋은 데미지가 조금씩 들어간다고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90S 단자를 쓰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90S요. 이렇게 됐을 때 컨트롤러가, BMS가 꾹꾹 판이 누르면서 BMS 데미지가 갈 수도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 선정리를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거를 발판으로 위로 꾹 넣고 사람이 발로 밟아서 이 중요한 회로판을 발로 밟아서 부하를 준다는 것 자체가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구상은 조금 정리를 진짜 잘하지 않는 이상은 좀 이 중요 회로판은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거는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 배터리 BMS를 아주 정갈하고 깔끔하게는 잘 해 놓으셨는데 이거를 좀 어디 충격이나 내부 충격에 의해서 좀 보호 쪽으로 이렇게 내놓으셔야지, 이거를 닫고 혹시 모르는 배선 정리가 안 됐을 때 발판을 밟고 사람이 올라섰을 때 이 PCB 판의 부하가 받으면서 PCB 판에 변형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무섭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예, 생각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차라리 PCB 판을 좀 열이 받더라도 컨트롤러 밑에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놓고, 참 애매하네요. 배터리가 이렇게 작업을, 제가 배선 정리를 잘 못해서 그런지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만, 배선 정리를 좀 더 디테일하게 신경 써야 되는데 간이 테스트 할 거라고 배선 정리를 좀 이렇게 야무지게 김동현님처럼 딱 하지 않아서 그런지 그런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BMS를 진짜 부하 없이 위에서 발판으로 누르는 그런 부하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거를 BMS를 조심하게 이렇게 안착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은 여유 공간을 마련해 두고 이렇게 안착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사용자의 부주의나 사용자의 잘못된 발판 안착이나 배선 작업 정리가 들어가서 발판이 안착돼서 위에서 사람이 눌렀을 때 아다리가 생길 수 있을 수도 있죠. 가능성이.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한 이 정도로만 해서 구성해서 어? 이거 듀얼 스위치인데? 이게 왜 여기 들어갔지? 다시 꺼냅니다. What? 일단 스로틀 선을 연결합니다. 플러스. 아무래도 스로틀 세팅값을 봐야 될 것 같은데 52V로 세팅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추정이 됩니다. 저번에 한번 초기에 전화 통화했을 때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52V로 세팅을 해 놓으면 좀 안 좋다, 이런 상황이 발생된다는 것 같네요. 뭐 경험이죠.